오 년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?
아, 다, 다 다를 것 같은데 너무 많아요. 기억에 남는 게.
그럼 한 명씩 얘기해볼까요?
한 명씩 얘기해볼까요? 저 같은 경우는 저희 첫 단독 콘서트 했을 때, 그러니까
맘대로. 아,
저도요.
아, 내가 이러려고 가수를 했구나라는 거를 느낄 정도로 아, 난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걸 물론 항상 무대 설 때마다 노래할 때마다 느끼지만 저희가 첫 단독 콘서트를 했을 때만큼 뭔가 전율이 그렇게까지 왔던 적은 그때가 정말 처음이었던 것 같고 아직까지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것 같아요.
네, 저도 저도 효린 양이랑 똑같이 저도 첫 번째 콘서트 때이거든요. 그래서 그때 정말 이게 처음이다 보니까 더 준비도 더 잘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아 그냥 그때 생각하면은 아 내가 이랬었구나, 이걸 위해 또 이랬구나라는 그러한 생각들이 자꾸 떠올라서 네, 그때가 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막내 양은.
저는 아, 두 분이 너무 콘서트 했을 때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한 삼 년 전에 저희 우리 씨스타 싱가포르 공연하러 가가지고 밤에 별 보면서 수영장에서 놀았던 거, chili crab 먹고.
아유, 상관없어요. 그때가 너무 기억이 좋았군요.
네.
네. 어, 저는 어, 하와이에서 Loving You 뮤직 촬영했었을 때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뭔가 일을 하면서도 힘들다라는 느낌보단 되게 아, 진짜 우리 진짜 놀러 왔구나 약간 이런 느낌이 들어서 뮤직비디오도 더 잘 나왔던 것 같고 그때 당시에 저희끼리 하와이에서의 에피소드도 <laughs> 너무 많고 네, 하와이에서 뮤직비디오 찍었던 게 가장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.